가끔 아 감옥 탈출을 말하려는 게 아니었구만.
오늘은 뭘 준비해왔지? <laughs>
아, 타이밍 맞춰서 감옥 탈출 하려고 했는데 아, 아 지금 하면 <laughs> 자, 감옥 탈출.
감옥 탈출. <laughs>
우리 저번에 어, 뭐 봤지?
씨씨티비 룸.
그건 저저번인 것 같은데.
아, 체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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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포. 어.
체포되는 거 했었잖아. 막 lockpick하고 있다가 보면 체포되고, 환풍구에서 나와서 잘못 걸리면 체포되고.
그치, 그치. 음.
거기에 시스템이 하나 더 얹혀졌거든.
오호. 거기에 시스템이 추가가 돼.
그리고 lockpick을 내가 조금 수정을 했거든. 난이도를 좀 낮춰봤는데, 자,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딱 보면 알 거야.
어허. 돌아가네, 화면이?
어, <laughs>
이러면은 난이도가 확실히 쉬워지지.
확 내려갔지?
엄청 내려가지, 이러면.
이 lockpick을 할 때 시야가 문에 고정이 됐잖아. 그 부분을 내가 좀 바꿔서 주변을 돌아볼 수 있게 됐어. 이렇게. 대신에 시야가 좀 좁아져. 화면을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시야가 좀 짧다. 이렇게.
눈치 보면서 lockpick 따는.
결국엔 우리 시점은 한쪽 방향밖에 못 보기 때문에 여기 봤다가 저기 봤다 여기 봤다 저기 봤다 해야 돼. 어차피. <laughs> lockpick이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고, 여기에 껴얹혀진 시스템.
뭔가.
자유시간 밑에 있는 저 바 있지? 저거를 잘 주시해. 간수가 올 때. 왜 안 와?
왜 안 와?
<laughs> 뭔데? 이거 진작에 열고도 커피 한 세 잔 마시고 나왔겠다 야.
<laughs> 나와가지고 문 다시 잠그고 나가도 시간 되겠다, 야.
<laughs>
어, 왔다, 왔다. 어, 아, 아, 이렇게.
짠! 의심도가 추가됐어. 곧장 체포되는 건 아니고 저 바의 의심도가 올라가는데 딱 걸리면은 이게 저 게이지가 저렇게 올라가는 거임.
어허.
어.
오. 아, 근데 의심도는 떨어지진 않나 보네, 이거.
이 의심도는 떨어지지 않습니다. 내리는 방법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, 천천히 내려가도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분명히 나올 거겠지만 저는 내려가게 할 생각이 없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조심조심 해야지 결국에는. 요런 느낌으로 백이 되면은 체포가 되고,
체포가 되면 또 의심도는 떨어지네.
거기 환풍구 거기서 간수가 보일 때 한번 내려가 볼래? 와!
와!
<laughs>
순식간에 노란색까지 올라가네?
특정 행동에 따라서 올라가는 게이지 속도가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할 점.
야, 근데 환풍구에서 내려왔는데 이거를 체포를 안 하네?
원래는 즉발 체포를 해야 되는 거겠지만 한 번 정도는 봐준다.
난이도가 굉장히 편안해졌군요.
나름 깝깝함이 해소된 거야. 이거 하나만으로 이미 게임이 달라졌다. <laughs> 어디 한번 lockpicking 해봐라 야. 너 저번에 lockpicking 실패했지? <laughs>
오케이! 야, lockpick 줘봐.
파크오 시점에는 어둡지 지금?
어두워.
<laughs>
어두워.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겠는데 이거?
여기 관심이 없는데 애들이?
관심이 없는데?
야! 아, 뒤를 안 봤어. 아!
적발되기까지 충분한 시간이 있었는데.
번호 맞추고 있었는데 하고 나서 뒤돌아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맞추고 있는 위에 올라가는 게 눈에 그제서야 띄었어.
그렇다. 의심도가 추가됐다.
의심도 추가와 lockpick 할 때 좀 더 편의성이 생겼다.
감옥 탈출.
편의성.